유치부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지요? 3월이 되어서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새로운 선생님도 만나고 새 친구들도 많이 많이 만났지요. <laughs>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먼저 선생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먼저 친구들을 사랑해 주어서 좋은 친구들이 되어주세요. 할 수 있지요? <laughs> 오늘도 하나님 앞에 멋지게 예배 드려요. 말씀 속에 나타나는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 모두 같이 닮아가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1장 5절 말씀.
오늘 말씀의 제목은 힘들 때도 찬양해요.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26절이에요. 다 같이 읽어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찬양해. 찬양아, 무슨 기쁜 일이 있구나. 찬양 소리가 아주 우렁차. <laughs> 히히히, 소망아, 아주 아주 신나. 아빠가 내가 갖고 싶은 장난감을 사주신대. <laughs> 우와, 좋겠다. 내가 엄마 아빠랑 그림 성경 읽기를 열심히 하기로 했거든. 그런데 내가 그 약속을 잘 지켜서 선물을 사주신대. <laughs> 너무너무 신나. <laughs> 와, 그래서 찬양 소리가 신나고 우렁찼구나. <laughs> 유치부 친구들, 찬양이가 아주 아주 기뻐서 찬양 소리가 끊이지가 않네요. <laughs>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기쁠 때 찬양해요. 아주 아주 기쁘면 찬양이 저절로 나와요. <laughs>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도 찬양한 사람이 나와요. 누굴까요? <laughs> 바울과 실라예요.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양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봐요. 쏙쏙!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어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구원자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고 온 세상에 다니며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에 대해 듣지 못해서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도록 온 세상에 다니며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바울과 실라도 말씀에 순종하여 배를 타고 다니며 예수님을 전해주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구원자예요! 예수님을 믿어야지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바울과 실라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주자 예수님을 믿겠다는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았어요. 바울과 실라는 아주 아주 기뻐서 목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찬양해. 그런데 매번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나는 예수님 이야기 듣고 싶지 않아. 우리 동네에서 나가! 하고 바울과 실라를 때리고 동네에서 쫓아내기도 했어요. 아, 전도사님은 이런 일을 만나면 울고 싶을 것 같아요. 매를 맞아서 너무너무 아파서 눈물이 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너무너무 슬퍼서 눈물이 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바울과 실라도 울고 있을까요? 오, 바울과 실라는 찬양을 하고 있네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예수님, 저 사람들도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도 슬퍼하지 않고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고 힘을 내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오, 크신 사랑. 아하, 바울과 실라는 기쁠 때는 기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구나. <laughs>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기쁠 때는 하나님, 기쁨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얘들아, 하나님의 자녀들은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laughs> 언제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슬픔을, 어려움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기 때문이에요. <laughs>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으로 그리고 크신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laughs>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세요. <laughs> 우와, 찬양에는 놀라운 힘이 있구나. <laughs> 매를 맞고 쫓겨난 바울과 실라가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하다 보니까 다시 힘이 솟았어요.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다른 마을로 가서 전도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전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했어요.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러 가고 있는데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났어요. 이 사람은 귀신이 하는 거짓말로 점을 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바울과 실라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큰 소리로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 죄에서 구원받는 길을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자들이다. 오, 맞는 말이죠. 바울과 실라는 구원자 예수님을 전해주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바울과 실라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소리 지르는 거예요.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계속해서 똑같은 말로 소리 지르니까 바울과 실라가 너무 괴로웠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 귀신 들린 사람을 향해 외쳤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러자 그 즉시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나왔어요. 귀신 들린 사람이 정상으로 돌아온 거예요. 우와, 기쁜 일이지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을 데리고 점치던 주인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멀쩡해지니까 주인들이 다시 점을 칠 수 없는 거예요. 주인들은 이 사람을 통해 점을 치고 돈을 벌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시 이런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없게 되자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다가 관리들에게 거짓말로 고발했어요. 이 사람들이 이상한 말로 우리 동네를 소란스럽게 하고 있어요. 그냥 내버려두면 온 동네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릴 거예요. 계속 나쁜 말로 고발하니까 관리들이 바울과 실라를 매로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주었지 나쁜 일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었으니까 얼마나 잘한 일이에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억울하게 매를 맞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어요. 아, 하나님이 바울과 실라를 지켜주시면 좋았을 텐데 왜 이렇게 억울한 일을 만나게 하셨을까? 전도사님은 너무너무 속상하고 슬퍼요. 우리 바울과 실라도 속상하고 슬퍼하고 있을까요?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네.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계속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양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땅이 흔들리고 큰 지진이 일어났어요. 감옥문이 부서지고 사람들을 묶고 있던 것도 다 벗겨졌어요. 우와! <laughs> 유치부 친구들, 드디어 하나님이 크신 능력으로 바울과 실라를 구해주셨어요. 할렐루야! <laughs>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크고 놀라워요. 그런데 얘들아, 하나님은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하시려고 큰 지진을 일으키신 거예요. 오, 도대체 무슨 일을 하시려는 걸까?
감옥에 갇힌 죄인들을 지키는 사람을 간수라고 해요. 간수는 큰 지진이 나서 감옥문이 부서지고 죄인들을 묶고 있던 것이 다 부서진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간수는 죄인들이 다 도망간 줄 알고 칼을 빼어서 죽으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죄인들을 잘 지키지 못하면 간수가 무서운 벌을 받게 되거든요. 그때 바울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당신의 몸을 상하게 하지 마세요. 우리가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다 여기 있습니다. 정말로 불을 환하게 밝혀보니 어두운 감옥에 바울과 실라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풀어주고 감옥 밖으로 데리고 나왔어요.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큰 지진을 일으켰어요. 어떻게 하면 나도 그 크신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나요? 바울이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당신과 당신 가족들 모두 구원받을 수 있답니다. 바울과 실라는 간수의 집에 가서 간수와 그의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주었어요. 그러자 그곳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기로 했어요. 네, 네, 우리는 모두 구원자 예수님을 믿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간수의 가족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그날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은 모두 함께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했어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주 아주 기뻤어요. <laughs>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의 능력은 놀라워요. <laughs> 그런데 얘들아, 바울과 실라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것을 슬퍼하고 막 짜증내고 불평했다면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큰 소리로 찬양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바울과 실라의 믿음을 보시고 놀라운 일을 일으키셨어요. 큰 지진이 일어나게 하셔서 바울과 실라를 구해주시고 그리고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우와, 놀랍지요? 우리가 언제든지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하세요. <laughs> 우리에게 새 힘을 주세요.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전하게 하세요. <laughs> 우리는 바울과 실라처럼 기쁠 때도 슬프고 힘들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가 언제나 건강하게 즐겁게 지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어려운 일을 만나도 새 힘을 주셔서 잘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하세요. 우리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힘들 때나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할게요. 우리의 찬양을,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성경 읽기 두 번째 시간 더러운 거짓말이라는 제목으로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3장 모든 것을 잃어버린 아담과 하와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담과 하와는 모든 것이 흠잡을 데 없이 아름다운 새 집에서 한동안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든 것이 잘못되고 말았어요. 몹시 나쁜 사탄 때문이었죠. 사탄은 원래 가장 아름다운 천사였어요. 그런데 사탄은 천사로 만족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교만하고 악한 사탄을 하늘에서 쫓아내셔야만 했답니다.
사탄은 화가 부글부글 끓어서 하나님을 해칠 기회를 노렸어요. 그는 하나님의 계획을 막고 싶었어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끝장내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는 뱀으로 변장하고 동산에서 기다렸어요. 그 전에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딱 한 가지 규칙을 정해주셨는데 그게 뭐였을까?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과를 먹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맞아요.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마라. 먹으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다 안다고 생각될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더 이상 나를 의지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죽음과 슬픔과 눈물이 닥쳐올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그 열매를 먹는다면 자기들한테 더 이상 하나님은 필요 없다고 생각할 것을 아셨던 거예요. 하나님 없이 자기들 스스로 행복해지려고 하겠죠. 하지만 하나님 없이는 행복할 수 없답니다. 하나님 없는 삶은 더 이상 생명이 없는 거예요. 뱀은 기회를 봐서 슬쩍 하와에게 갔어요. 그리고 속삭였어요. 하나님이 너를 정말 사랑하시는 거 맞니? 사랑한다면 왜 너한테 이 예쁘고 시원하고 맛있는 과일을 못 먹게 하시지? 너도 참 불쌍하다. 하나님은 네가 행복해지기를 원하시지 않는지도 몰라. 뱀의 말은 나쁜 독처럼 하와의 귓속으로 쏙 들어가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실까? 하와는 의심이 생겼어요. 그때 뱀이 다시 속삭였어요. 나만 믿어. 너한테 하나님은 필요 없어. 조금 맛만 보면 돼. 한 번만. 그러면 너는 상상도 못하게 행복해질 거야. 하와는 열매를 따서 한 입 먹었어요. 아담도 같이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러운 거짓말이 세상에 들어왔답니다. 그 거짓말은 결코 떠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의 마음속에서 계속 속삭일 거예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지 않아. 그 속삭임은 달콤한 꿈이 아니라 악몽이었어요. 동물들은 마치 무서운 것이라도 본 것처럼 다 달아나 버렸고 공중에는 찬바람이 불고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그때까지 아담과 하와는 옷을 어떻게 했지?
입지 않고 벌거벗고 있었습니다.
그렇지. 항상 벌거벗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젠 자기들의 벌거벗은 모습이 부끄러워졌어요. 그래서 숨었답니다. 그날 저녁 하나님이 거니시다가 아담과 하와를 부르셨어요. 얘들아, 평소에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리면 기뻐하며 그분께 달려갔던 아담과 하와가 이젠 그분을 피해 그늘 속에 숨었어요. 너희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무서워서 숨었습니다. 아담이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물으셨어요. 내가 먹지 말라고 한 그 열매를 먹었느냐? 아담은 하와가 시켜서 그랬어요. 하고 대답했어요. 하와는 뱀이 시켜서 그랬어요. 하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말할 수 없이 마음이 아팠어요. 아담과 하와는 그저 규칙 하나만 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찢어놓았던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끊어버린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이제 다른 것들도 다 망가질 것을 아셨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이 망가지고 어그러져서 이제부터는 모든 것이 죽게 될 거예요. 원래는 다 영원히 살게 되어 있었는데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지으신 흠잡을 데 없는 세상에 죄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죄는 결코 떠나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언제나 그분을 피해서 달아나 어둠 속에 숨겠죠. 그들의 마음은 깨어져서 제 구실을 하지 못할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자녀를 그런 고통 속에서 영원히 살게 하실 수 없었어요. 그들을 보호할 길은 하나뿐이었어요. 이제 너희는 동산을 떠나야 한다. 하나님의 마음은 찢어질 듯이 아팠어요. 이제 동산은 너희 집이 아니다. 너희가 있을 곳이 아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동산을 떠나기 전에 옷을 지어주셨어요. 하나님은 정성스레 옷을 입히시고 나서 아담과 하와를 떠나 보내셨어요. 동산 밖으로, 집 밖으로 내보내셨어요. 다른 이야기였다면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되고 크게 끝이라고 썼겠죠. 하지만 이 이야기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이야기를 여기서 끝내실 수 없었답니다. 자신이 고통당할 것을 뻔히 아시면서도 하나님은 계획을 세우셨어요. 아주 멋진 꿈이었죠. 언젠가 하나님은 자녀를 다시 데리러 오실 거예요. 언젠가 하나님은 세상을 다시 흠잡을 데 없는 자녀들의 집으로 만들어주시고 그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비록 그분을 피해 달아나고 잊어버리더라도 마음속 깊이 늘 그분을 그리워할 거예요. 길 잃은 아이들이 집을 찾듯이 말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동산을 떠나기 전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한 가지 약속을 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구하러 갈 것이다. 내가 가면 뱀과 싸울 것이다. 너희가 이곳에 들여놓은 죄와 어둠과 슬픔을 다 내가 없애버릴 것이다. 내가 너희를 데리러 갈 것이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언젠가 직접 오실 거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치부 친구들, 안녕!